드라마 으라차차 내 인생이 얼마 뒤면 결말을 맞게 되는데요. 그동안 숨겨져 있던 뺑소니 사건이 본격적으로 수면 위로 떠올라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승주는 성욱이 뺑소니 사건 진범인 것을 진작에 알았음에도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시치미를 떼고 있었죠. 그런데 이번 가짜 임신을 미경에게 들켜버리자 아주 뻔뻔한 태도로 성욱의 비밀을 알고 있다며 미경을 대놓고 협박합니다. 위기에 몰린 미경은 찍소리도 못하고 미경과 혜란에게 푸대접을 받고 마는데요. 한편 동희는 요 근래 행동이 이상한 차열에 쫓다 이상한 말을 듣게 됩니다. 성욱이 과거의 일로 차열을 다그치는 말이었죠. 동희가 용서해줄 거라 생각하냐는 성욱의 수상한 말에 동희의 표정이 어두워지고 마는데요. 결국 얼마 뒤 동희는 김대리를 통해 성욱이 태안에서 뺑소니 사건을 알아보았단 사실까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차열이 이상하게 행동했던 이유를 알아버리고 말죠. 오빠의 사고에 차열이 관련되어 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충격에 휩싸인 동희는 어쩔 줄 몰라하며 혼란에 빠져버리는데요. 이미 모든 상황은 차열이 뺑소니 사건과 관련이 있다 가르키고 있었습니다. 한편 승주와 미경은 성욱을 살리기 위한 작당 모의를 하고 있었는데요. 미경은 성욱이 감옥에 가면 승주 역시 빛 좋은 개살구라는 것을 강하게 어필합니다. 살고 싶으면 성욱이 감옥에 가지 않게 하라며 말이죠. 결국 승주가 생각해낸 해결책은 미경과 똑같은 비열한 방법이었습니다. 그 방법은 다름 아닌 차열을 뺑소니 운전자로 만들어 버리는 거였죠. 집안 사람들 모두 진실에 눈을 감고 차열을 범인으로 몰아세우려 하는데요. 당사자인 성욱 역시 회사를 생각하라는 승주의 말에 질끈 눈을 감아버리는 비겁한 태도를 보입니다. 이로써 가들은 모두 차열에게 등을 돌려버렸고 이제 동희까지 차열을 범인으로 알게 되는데요. 이런 답답한 상황을 되돌리기 위해서는 인규가 진실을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차열이 힘든 상황에 처했다는 것을 현석이 하루빨리 눈치채고 인규에게 진실을 이야기해줘야 할 것 같네요. 현석이 도와주지 않는 이상 차열이 온전히 누명을 뒤집어 쓰고 말 것 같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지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